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이야기가 나오다가 선별 지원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소득분이 이제 상위 팔십 퍼센트까지, 하위 팔십 퍼센트인가요? 뭐 좌우지간 상위 이십 퍼센트는 안 주고 이제 나머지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에게만 지급하겠다라는 의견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재난지원금을 주면 안 된다. 제가 이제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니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무지하게 욕설을 많이 하더라고요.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꺼낸 거다부터 시작해서 좌빨이다, 빨갱이다, 역적이다, 이재명을 잡아 쳐넣어라, 이 포퓰리즘이다, 후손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이 세금 재앙을 심어다 줄 것이다, 뭐 중국으로 가라, 뭐 온갖 악플과 욕설들이 난무하더라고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고 다 삭제하고 신고 처리 다 하고 해서 다 없앴습니다. 안 보인다라는 거죠. 우리는 되게 좀 극단적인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나는 옳고 상대방은 틀리고, 내 생각은 무조건 시행이 되어야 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의 의견은 그 사람이 좋은 의견을 낸다 하더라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대기업 재벌들 감세해 주는 것 관련해서 의견을 제시했더니, 대기업들이 일자리를 창출하는데 대기업들 망하면 나라 망하는데 그런 대기업들에게 감면해 주는 거, 세금을 깎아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세금을 좀 늘려주면 좋겠습니다. 증세를 하면 좋겠습니다. 왜냐, 그런 걸 감수하겠다라고 하니까요. 대기업 재벌들이 세금을 깎아주고 돈을 받는 건 괜찮고, 보통 사람들, 서민들이 돈 받는 건 극도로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받으면 안 되죠, 돈을. 그렇잖아요. 아, 자기가 이제 싫어하는, 반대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이 자신의 말에 일관성이 있으려면 재난지원금을 준다라고 하면 그걸 안 받겠다라고 하고 환급하겠다라고 동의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상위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재난지원금을 주지 않겠다라고 방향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워낙 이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 예, 포퓰리즘이라 그래서 재난지원금을 주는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 그들의 입장에서는 원하지 않는 정책이니 당연히 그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 재난지원금을 안 줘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국민의힘을 찍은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자들에게는 재난지원금 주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뭐 그게 바람직하다, 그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반대쪽에서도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재난지원금 뭐 십몇 조 들어가는 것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제 논란도 있고 다른 의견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각자 자신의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다른 사람과 다를 수 있다라는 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유튜브라고 하는 비대면이고 익명성 뒤에 숨어서 악랄하게 욕하는 건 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런 극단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이제 사람들을 보면 저도 솔직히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하나, 저렇게 해서 뭐 하려고 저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렇게 이제 유튜브 영상에 악착같이 달려들어서 악플 다는 사람들, 인생이 되게 루저이고 병신 같은 인간들이죠. 보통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왜냐? 보통의 사람들은 바빠서 그렇게 정성스레 욕을 작성해서 올리지도 못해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렇더라는 겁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생계가 어려워서 잠시 잠깐 영상을 들을 수는 있지만 어떤 글에 대해서 아주 길다랗게 욕을 적는 것도 길다랗게 적으려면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에너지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길게 욕설을 다는 사람들 다 뭐냐, 논팽이고 진짜 개백수에 할 한 개도 없는 사람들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욕, 욕을 하려고 그래도 이 워딩을, 이 문자를 치려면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자기 노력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에너지를 쏟는 사람들이 정신이 제대로 바뀐 사람이 있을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다 루저의 병신들의 되게 인생이 우울한 패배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심하게 얘기하죠. 왜 심하게 얘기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그 말에는 일도 값어치가 없기 때문인 거죠. 합리적인 비판을 하고 좀 싫은 소리를 해도 저 또한 논리적이고 남들을 배려하면서도 촌철살인으로 쓴소리하면 제가 뭐라고 얘기 못하죠. 그리고 그러는 사람들의 이야기에서도 또 나름 또 배우는 것도 있고, 근데 다짜고짜 욕하고 뭐 북한으로 가라 그러고 빨갱이라 그러고 좌빨이라 그러고 이러면요, 그냥 그 사람의 말에 신뢰가 가는 게 아니라 그런 단어 몇 개를 들으면서 아, 저 사람은 되게 병신이구나, 인간 말종이구나, 하층민이구나, 쓰레기구나, 개돼지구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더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제 이제 심성도 꼬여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이제 지금의 시대는 너무 한쪽 극단으로 치닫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렇게 조금 과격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이고, 특히나 골목상권들, 이 동네에 있는 상인들이 좀 그래도 이 마중물처럼 소비가 좀 살아나서 그들의 이제 근심 어린 이 표정들이 조금이라도 펴지길 바라는 거죠. 왜 대기업들, 부자들, 가진 자들에게만 감세하고 세금 혜택을 주고 돈을 퍼주는 것에 이렇게 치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상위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재난지원금 지급하지 않고 그들은 충분히 잘 살기 때문에 안 줘도 된다. 그 얘기에 저 또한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다만 이제 전체에게 지급할 필요가 없다. 세금 낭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은 지금의 시국에는 좀 다르게 생각해 볼 여지도 있지 않나 라고 좀 마음을 먹어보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나은 대안이 있으면 대안을 제안하고 얘기하는 것도 필요한 거고요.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서 온라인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자영업자들도 되게 어렵고, 다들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고들 다들 얘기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최소한의 손 내밀어 줌도 그렇게 매정하게 끊어버릴 정도로 악랄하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도 해보고, 물론 제 생각이 무조건 맞지 않을 거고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걸 수도 있고. 근데 최대한 지금의 이제 정치권이든 아니면 보통의 사람들이든 상대방에 대해서 약간의 여지를 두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좀 지켜보고 좀 관대하게 사람들을 좀 생각하고 배려하며 지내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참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다라는 마음이 더욱더 드는 게 요즘입니다. 아무쪼록 많은 보통의 사람들이 무탈하게 별일 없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